내전근입니다. 내전근에 박근을 같이 마사지를 하는 건데요. 주로 박근에 포커스를 줍니다. 다리를 양쪽으로 외전시키고요. 외전시킨 상태에서 비대칭을 하십시오. 그 다음에 하방에다가 보조물을 끼워 가지고 모멘텀을 만듭니다. 이 공간을. 유연한 사람이 있고 유연치 않은 사람이 있으니까 유연치 않아도 마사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이 보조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적절하게 비대칭으로 만들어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자, 양쪽으로 동시에 스트레칭 할 수도 있고요. 한쪽씩 시소하듯이 스트레칭을 할 수도 있고요. 각은 길게 잡아서 모멘텀을 길게 할 수도 있고 짧게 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비대칭 상태에서 하거나 아니면 대칭을 유도해서 하거나 좌우로 하거나 동시에 하거나 이제 이게 다양하게 섞여서 하시면 됩니다. 자, 한쪽에 락을 걸어 놓고 이쪽 다리는 이제 내회전을 합니다. 내회전을 해서 대퇴를 갖다 감싸요. 이렇게 감싸서 이 본인 방향으로 당겨질 수 있도록 하는데, 자, 요것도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겠죠. 네. 하나, 둘, 셋. 자, 수평으로 밀고 당기고, 수평으로 내전, 그 다음에 외전. 이때 이 하체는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임계점까지는 끌고 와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밖에 들리지 않죠, 하체가. 대퇴는 따라오지 못하도록 이 고관절 부위를 압박해서 놓고요. 자, 수평으로 내전, 외전, 내전, 외전, 내전, 외전. 자, 너무 이제 이완된 상태로 긴장을 했기 때문에 다시 반대로 외전을 시켜서 아까 했던 동작을 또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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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수평을 유지하고요. 네, 수평을 유지하고 대퇴는 누르고 하체는 들어 올립니다. 자, 수평 내전, 수평 외전, 수평 내전, 수평 외전, 수평 내전, 수평 외전. 자, 이렇게 해서 내전근, 특히 이 슬관절을 꺾고 마사지를 하게 되면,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내전근 중에서 박근이 제일 많이 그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